곡선 y는 x제곱 플러스 4 위에 한 점에서의 접선이 0,0을 지난다고 합니다. 이 점의 좌표를 구하라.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점을 a, b로 설정하겠습니다. 이 점이 곡선 위에 있기 때문에 대입을 해주면 b는 a제곱 플러스 4인 것을 알 수가 있죠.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접선의 기울기를 알아야 합니다. 그래서 도함수를 구해 줄게요. 도함수에 a를 넣어주면 이 점에서의 기울기가 나오게 되죠. 기울기는 2a. 그러면 접선이 기울기가 2a면서 a, a제곱 플러스 4를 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겠죠. 여기서 접선이 0,0을 지난다고 했으니 0,0을 이 접선의 방정식에 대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a를 구해주면 a는 2 또는 마이너스 2가 나오게 돼요. A가 2일 때는 b가 a제곱 플러스 4, 8이 되고 마이너스 2일 때도 대입해보면 b는 8이 나옵니다. 즉, 이 점은 2,8 또는 마이너스 2,8이 될 수 있습니다.